오늘 이쪽에서 야간 해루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루부부예요. 사랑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도 바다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동굴 소라를 좀 잡으려고 왔는데 나와 줄라나 모르겠네요. 오늘 해루질 날이 좋으니까 사람들 엄청 왔네요.
네, 오늘은 등대 포인트로 왔습니다.
불빛이 깔렸어요.
네, 불빛 보세요. 사람들 많이 오셨어요. 오, 이만큼씩 빠져요.
근데 여긴 빠져. 뻘이야, 뻘.
근데 여기 소라 있네.
응?
작은 거, 그죠? 작은 소라.
작은 소라 있어?
예, 작은 소라 있네, 하나. 요거 하나, 쓸만한 거 하나 있네.
그래? 오늘은 잘 찾는데.
예, 오, 이건 큰데?
커?
예, 이건 쓸만한데 딱 보니까.
여기도 하나 있다. 근데 아주 크진 않는데.
봐요.
그래도 찍어야 될 것 같아.
이야, 이건 크네.
대박이야?
대박. 그렇지, 여기선 대박이지. 처음 거 봤으니까, 그죠?
대박이야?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먼저 선수를 쳤어요.
이거 소라, 중소라. 그거라도 뭐 그냥.
소라, 소라, 중소라.
중소라.
소라, 소라, 중소라. 어이구. 야, 계속 먹으니?
<laughs>
아, 여기 있다.
장거만 있네.
그지?
큰 거를 찾아야 되는데. 많이 찾아보셔요.
여기도 있고. 이거 안에 있는 사람이 살려주고, 이것도. 에이, 여기 다 적네.
에이.
빠이빠이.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야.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야. 좀 큰 것 좀 찾아봐요.
아, 그러게.
작은 것들 뭐 회의해놔. 응? 야, 진짜, 씨. 아, 야, 여기 뭐, 작은 것만, 예? 아휴. 야, 이런 거는 그냥, 예, 보는 걸로 하죠, 뭐.
그냥 그런 거는 그냥
예? 그렇죠, 그죠? 이런 것만 띄지 말고, 그냥 보는 걸로 하지. 사람도 많아가지고, 소라가 작은 거밖에 없네.
할 말이 없슈. 박하지는 바글바글하네. 박하지가 외포란이 많네.
이렇게 바람 쐬고 오늘 가는 거지, 뭐.
응.
그렇지. 그제?
이거 하나 크다. 이거 하나 엄청 크다. 여보. 에?
대박. 크다.
진짜 크다, 그지?
오, 예. 간만에.
살았잖아.
와, 살아있네. 오, 뭐 먹고 있네.
오, 소라를 먹겠네.
바지락. 아, 소라를 먹고 있어.
소라가 소라를 먹겠네.
오, 야, 크다.
아이고야, 크다.
최고의 획득. <laughs> 물 빠지니까 조금씩 나오긴 하겠네.
크네.
가끔. 많이는 아니어도, 그지?
좋습니다. 어우, 제대로 된 거 하나 찾았네.
거기에 쪽 붙어 있었네?
아, 이제 별따기. 숨어있는 소라를 찾아라. 엄청 많이 오셨어요.
사이즈는 깔렸어, 깔렸어.
이런 거는 깔렸어, 깔렸어.
깔렸어, 이런 거 깔렸어, 깔렸어.
껍데기. 이런 건 깔렸어.
껍데기였어? 껍데기인데 그런 사이즈 깔렸어.
예. 덮어놓고. 아, 지금
아까 그런 게, 요런, 이것도, 어?
이 수초가 많아서 잘 안 보여.
이것도,
수초가 많아서.
이런 사이즈도.
그치.
어.
이런 거는 좀 괜찮은데,
그러면 그냥 그것도 찍는 거로.
이런 건 좀 괜찮은데, 이거, 아이고, 이거 뭐 이것도, 아, 돌에 툭 앉아있네.
으짜, 으짜, 우짜짜.
응?
어. 툭 올라앉아가지고, 나 가져가 주시오 하는데, 크지는 않지만 그냥 그래도 이 와중에
응? 살아있을까요? 살아있을까? 확인 한번 해볼까? 아이, 살아있네, 그래도. 그죠? 참. 은폐, 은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거 하나 있다.
있다.
힘들어요.
힘들어서 어떻게 해.
해루질 힘들어요.
아유, 진짜 힘드네. 아유.
에휴.
참.
짱나는 해루질. 여기 있잖아.
예.
여기.
아유. 어디?
여기.
일단 보기만 해자고.
응.
아유. 여기 또 있네.
이제서 나오네, 얘들이.
예, 간조 시간 되니까 그나마 작은 거라도 보여주네요.
조금씩, 밀고 나오네요, 그나마.
그나마 밀고 나오네. 이게 죽겠지 뭐. 아유. 감춰놔야지. <laughs>
<laughs> 팔에 묻어놓으면 안 보여, 아무것도.
예.
아이게, 아이게!
아, 이게, 이거. 이게.
너무너무 작아요.
이봐, 이봐. 이게!
새끼, 새끼.
애기들 집밥 장소인가 봐요.
새끼, 새끼.
에휴. 오늘은 구경하는 거로 하고, 그죠? 그죠?
더 나야지. <laughs> 이거 있죠? 그죠, 여러분들? 여기도 있고.
찬찬히 보니까 있네.
이건 그냥 놔두고.
걔는 지금, 걔는 놀래갖고 떨어졌어.
이거 한번 볼까? 이거. 놀라고 떨어졌어. 아이, 놀래라.
내 목소리가 그렇게 컸나?
에이, <laughs> 겁난 거지.
그래, 나 잡아갈까봐 미리
예, 미리 미리 겁는 거지.
선수 쳤는데?
예, 미리 겁내는 거지, 얘가.
나 죽었어 하고,
아이고, 참.
나 가져가지 마시오 그랬는데.
살려주세요, 그러는 거지. 참, 얼마나, 예? 소라를 많이 잡았으면 몇 가지 소문 났을까.
인간의 목소리만 들어도 놀래네, 소라가.
예.
벌써 알아듣고.
아, 여기 차창 보니까 그래도
차차 보니까 그냥 심심찮게
구경거리 있네. 여기 있잖아.
막 밟고 돌아다녀도 몰라요.
그러니까 막 밟고 막, 이 수초 있고, 이봐.
그냥 이거 봐. 막 그냥 차고 다니고 막, 차고 다니고 막 그냥.
예, 계속 먹어. 너는 뭐야?
그것도 친구 하라 그래.
아, 심심하니까 같이 놀아.
친구 하라 그래.
예? 친구.
친구, 친구.
같이 놀아.
근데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에이.
큰 게 없어.
여보, 큰 걸 찾아야지.
A가 아니라 이거 이런 거
예? 여보, 큰 걸 찾아야지. 자질한 건 이제 찾지 말고.
자질한 것도 있으면 다행이지.
예. 아유, 이제 자질한 거 놔준 것만 해도 한 50개 되는 것 같아요.
응.
예. 참. 큰 거만 찾고 한번 볼까요?
오늘 해루질은 어쩔 수 없어.
예. 다 이런 거지, 다 이게.
응.
아유, 진짜. 오늘 구경만 하는 거로 해죠, 뭐.
그러니까 오늘은 어쩔 수 없다고.
그거요?
껍데기인가?
에이, 그런 것도 아예 적은 거는 부르지도 말아.
껍데기. 껍데기야, 껍데기.
예. 아예 적은 거는 내 이름을 부르지 마세요. 제발 좀 부르지 마세요. 큰 거 있을 때만 좀 불러요. 참. 이거 과연 살아있을 것이냐? 안 있을 것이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살아있을 것이냐? 살아있죠? 예, good. 좋습니다. 하하하. 큰 거 그래도 하나 잡았어요. 이자, 하나 들어가고. 아, 오래간만에 하나 들어가네. 여기도 있네.
하나 큰 거 잡았어?
예. 야, 이런 데 많은데, 풀에. 작은 건 엄청 많아요, 봐.
응.
예, 이거요. 작은 건 엄청 많잖아.
어미들은 다 어디 갔나 봐. <laughs> 그 정도면은 이 자리에서 큰 거 아니야?
어디. 제발, 제발 좀 큰 것 좀 불러줘요.
아,
오, 이건 그래도
그나마 조금
쓸만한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이름은? 하하. 이건 그래도
괜찮지.
그나마인데, 아, 이거 애매한데. 그죠?
그러니까
참.
애매한데?
딱 우리가 찾는 사이즈는 아닌데.
예. 예, 우리가 찾는 사이즈 아니에요.
이 사이즈.
이 주변에 있긴 있네.
그러니까 그게 있는 데만 있어, 소라가.
뭐, 있는데
자라서 그렇지.
작아서 그렇죠. 예, 이봐요. 있는데 작아서 그래. 이런데, 근데 다 이렇게 숨어 있다니까, 이봐. 이봐, 여기 제치니까, 이봐, 여기 풀 제치니까 여기 있잖아.
응, 또 나와? 아,
예, 작아서 그렇지.
걔네들은 이런 데 많긴 한데,
이런데, 수초. 이봐. 작아서 문제네. 에이, 몰라. 지나갔는데도 몰라. 참, 이봐. 은외, 자기보다 더 큰 걸 들고 있네.
<laughs>
자, 예? 어이구. 그래서 조개라도 먹어라. 야, 참.
소라 흔적. 애들이 이제 나오는 거야, 이거 봐.
예, 이런 건 보여드리려고 찍는 거예요.
응.
예, 좋죠.
찍어주세요.
한번 볼까요? 보기만 할게요. 예, 그죠? 바지락 골 먹고 있어요.
등을 긁어달라고 하는,
예, 덮어놔야지. 여기 수초가 많으니까 못 찾겠네. 소라는 좀 있긴 있는데, 작은 거는 많은데 큰 게 안 보이네. 아, 좋다. 이게 볼까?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 이 주변에서, 예? 여기 주변에서 많은 거 이렇게 많아요. 와.
보는 거로.
와, 이거
그래야 돼.
좋죠?
응.
예, 좋습니다. Good.
Good nice.
예, 바람 부는데도 덥네.
습해가지고 그냥.
아,
이게 습하니까
예, 예. 물 가져왔는데 물 한 통 다 먹었어요. <laughs> 아이고, 내가 다 먹다 보니까 다 먹었어요. 살아있네.
살아있네.
야, 이봐요. 이거, 어디 있네?
여기도 있네.
어디 있네?
보이니까 또 보이네.
이건 소라를 좀 보려고 왔는데요. 소라는 예?
잡기, 개체수는 꼭 저런데 봐.
개체수는 되게 많아요.
저런데 개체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예, 개체수는 되게 많은데 어마어마한데 작아서, 네, 작아서 그냥 보는 걸로 하고, 한 큰 거 한 10개 되나 지금? 아유, 그만 좀 접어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나와서 힐링하고 이렇게 가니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